SBS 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네이버는 요즘 라인 사태 때문에 아주 그냥 머리가 지끈지끈한 그런 회사가 될 거고요. HLB 지난번에 분석해 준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16일 날 바로 FDA 승인이 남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또 해야 되는지 마지막 결정을 갖다가 해야 되는 순간이라서 중요해서 올렸습니다.
네, 너무 자주 보는. 음.
자, 우선 네이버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치권에서는 반일 논란이다, 뭐 정치권이 개입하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뭐 일본에서 라인 강탈을 했다, 뭐 이러면서 이 난리가 씌우는 바람에 좀 영향이 좀 있었죠.
네.
좋습니다. 그럼 이 네이버의 일봉을 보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자, 낙폭과대 돼 갖고 반등을 주려고 시도를 해주면 꼭 눌러주는 현상이 생기죠. 지금 이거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낙폭과대가 된 상태입니다.
음.
여기를 바닥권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바닥권. 자, 이전에 말이죠. 우리가 항상 지지선과 저항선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바로 20만 원 선이 저항선입니다. 이 여기에 강력한 저항선이 있어서 네이버는 올라갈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올라갈라 치면 20만 원 가까이 되면 떨어집니다. 또 올라갈라 치면은 20만 원 가까이 되면 떨어집니다. 자, 이걸 도대체 몇 번을 반복을 해야 될까요? 몇 번?
글쎄요, 한 세 번?
<laughs> 지난번에 제가 언뜻 말씀드릴 때 이런 박스권을 형성을 할 때 WW 패턴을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네.
이런 박스권을 만들고 나면 돌파하는 자리는 다섯 번째가 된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얘는 지금 한 번 올라왔죠?
네.
두 번 올라왔죠? 앞으로 세 번, 네 번이 남았고 다섯 번째가 남아있겠죠?
음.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야, 나는 22만 원에 걸렸어. 어휴, 나는 23층에 있어. 그러면서 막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지금 네이버에 걸려갖고서 있는 분들이.
네.
자, 그럼 묘수가 없냐? 야, 연구대표 묘수가 없냐? 그러면 묘수가 있습니다. 있기는. 자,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지금이 한 번, 두 번, 이제 앞으로 몇 번 더 남았다 그랬죠? 세 번 남았다 그랬죠? 1번, 2번이니까 5번 자리까지는 세 번이 더 남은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잘 생각해 보십시오. 두 가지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첫 번째, 비중을 줄였다가 적시한 시점에서 그 돈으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비중을 줄였다가 매수하는 방법.
네.
자, 그러면 이 종목을 다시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사실은 18만 원대 이 자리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매도할 수 있는 자리는 20만 원 사이까지입니다. 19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 네, 여기 매수와 매도 자리입니다. 비중을 줄였다 매수한다면 여기서, 그러니까 요번에 올라올 때 19만 5천 원에서 20만 원 사이에 반을 매도를 하는 겁니다.
오,
반매도. 네, 500주가 있다면 250주를 매도를 하라는 거죠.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절대 여기서 바로 못 올라가요. 바로 못 올라가고 세 번 정도가 더 남아 있습니다.
음,
그 기회를 이용하자는 거예요. 이걸 정확히 얘기하면 마이너스 반복 매매라고 합니다. 왜? 밑바닥에서 못 사고 높은 가격에 걸려 있는 경우에 얘기니까 마이너스의 반복 매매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오면 19만 5천 원 선부터 20만 원 사이에 반을 팔아서 다시 떨어지면 18만 5천 원부터 18만 원 사이에 삽니다. 요렇게.
네.
그러면 한 번의 기회가 남았죠. 그래서 요때 매도했다가 여기서 사갖고 또 올라오면 이 자리에서 또 매도를 합니다. 그렇게 세 번 정도 반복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이거는 이제 비중이 어느 정도 차 있는 분들이 이제 줄여갖고서 매매를 하는 스타일의 내용, 마이너스 반복 매매가 되겠고요. 또 하나는 자금이 엄청나게 좀 여유가 많은 분들이요. 그런 분들은 굳이나 마이너스 반복 매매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시점 됐을 때 사고 올라가면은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 매매를 해야 됩니다. 두 가지 방식을 말씀을 드렸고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 만약에 이 종목을 여기서 매수했는데 안 올라가고 떨어지면 여기서 20만 원 선에서 떨어질 때하고 똑같은 찬스가 생깁니다. 그러면 이거는 손절을 해야 됩니다.
음,
18만 1,000원에 또는 18만 3천 원에 평단가를 만들어 놨다고 하더라도 18만 원이 깨지면 일단 매도를 해야 됩니다.
음,
매도를 한다는 조건이야. 한 3천 원 정도 손실이면 이렇게 큰 손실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종가상으로 18만 원을 깨면 매도를 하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이 사이클에 맞춰서 반복 매매를 갖다 진행하면 됩니다.
네.
야, 나는 그것도 싫고 계속 기다릴래, 그냥 존버 버틸 거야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버텨도 됩니다. 뭐 네이버가 무너지는 건 아니니까. 문제는 이 종목을 본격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이 어디냐. 세월이 좀 흘러가고 난 다음에 여기서 다섯 번째 자리라고 말씀드렸었죠.
주봉, 네.
이 자리에서 본격적으로 한 번 더 매수를 하는 겁니다.
주봉,
이 자리.
아,
그러면 이때부터는 대세 상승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20만 원을 돌파를 하느냐 마느냐, 이 자리를 보고 결정을 내리고 존버하는 분들은 그 자리에서 매수를 갖다 안전하게 해주시는 것이 낫다는 거죠. 그러면 20만 원의 저항선을 돌파하고 나면 멋진 그림이 나타나면서 25만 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개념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 자리가 주봉 고도리가 되겠죠? <laughs> 아마.
네, 그 다음에 이제 주봉입니다.
아,
주봉을 딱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자, 주봉고들이 우리 공부 많이 했죠. 여기 보시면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보이죠? 네, 이게 강력한 저항선에 가로막혀서 못 올라가던 자리예요.
근데 만약에 얘가 20만 원을 돌파하면 25만 원까지는 제가 올라갈 수 있다고 그랬죠.
아, 네네.
조금 전에. 그러면 그런 개념이 보여지는데 일봉상으로는 어쨌든 여기서 계속 등락거든요. 얘는 주봉이잖아요. 일봉상으로는 여기서 박스권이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반복 매매도 하시라는 얘기고 본격적으로 25만 원까지 이제 올라오잖아요. 여기까지 올라오면 이 종목은 대세 상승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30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음,
그러니 여기서 내가 잘만 버티고 살아남으면 우리나라 초거대 AI의 산 증인이 될 겁니다. 이 네이버 정도 되면은요. 그래서 AI 시리즈의 그 어떤 그 개념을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조정 구간이 여러분들 제가 대시세 보였다가 떨어지면은 몇 년 걸린다고 그랬죠? 1년 걸린다고 그랬죠?
6개월. 네.
자, 한번 봅시다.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네 단계, 다섯 단계, 5단 하락이죠. 주봉상 5단 하락을 했고 바닥을 찍었어요. 그 다음에 바닥권에서 지금 박스권을 만듭니다. 주봉상입니다.
네.
1년 6개월이 지났습니다. 보이시죠? 이게 1년이니까 여기까지가 1년 6개월이 지나 1년이 요게 최저점이 10월이니까 여기 10월에 1년이 지났고 그 다음에 올해 5월이니까 1년 6개월이 충분히 지난 겁니다.
음, 음,
그럼 이제부터는 네이버를 봐도 된다. 봐도 된다. 그래서 4848 반복 매매를 우선하고 나중에 일봉상으로 아까 보여드린 여기서 요런 것을 몇 번 반복을 한 뒤에 돌파를 해주면 20만 원을 돌파하면 이것이 네이버의 시작하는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거고, 본격적으로는 이 라인이 있어요. 이게 한 23만 원 라인 정도 되는데요. 23만 원 정도 라인 되면은 이것만 돌파하면 25만 원, 30만 원까지는 기본으로 올라가게 되죠. 그러니까 네이버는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라인 문제를 떠나서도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지금 일본과의 협상, 뭐 야후와의 협상 이런 것들을 갖다 생각해도 크게 기술적으로 걱정할 문제는 없다. 따라서 여기서 4848만 잘하다가 진짜 본격적으로 돌파할 수 있는 자리에서는 매수하면 25만 원, 30만 원까지는 기본적으로 올라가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시간과의 싸움이다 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이요. HLB를 보겠습니다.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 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